했어. 이거 틀어줘.
보이는 거?
네, 시작.
안녕하세요. 십육 학번 화학과 김재현입니다.
저는 서강대학교 국어국문과랑 커뮤니케이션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 십육 학번 전민주입니다.
저는 화학과 삼 학년 이소연입니다.
저는 사학과 삼 학년 구민진입니다.
너는 나랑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됐어?
어, 일단 <laughs> 모든 것의 시작은 샵. 그 일 학년 때 처음, 사실 정기 공연 준비하기 전까진 잘 모르는 사이였던 것 같은데 <laughs> 힙합 같이 했었죠? 그러, 그거랑 그거 말고 무대를 딱히 같이 한 적이 있나 우리가?
어쩌다 보니까 모든 무대를 다 같이 했었고, 그래서 뭐 동아리에서 제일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었지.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음, 가족보다 <laughs> 더 많이 붙어 있었다고 할 수 있지.
맞아.
맨날 같이 밥 먹고 연습하고 밥 먹고 연습하고. 처음으로 동아리에서 이렇게 엠티를 갔는데 어떤 남자분이 춤추시는 걸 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어떤 선배 아무나 자꾸 물어봤어. 저거는 무슨 장르냐고. 근데 waacking이라고 하길래 그냥 그때부터 waacking을 시작했어. 근데 막 waacking 하고 싶어서 그렇게 시작했다기보다는 저것도 꼭 해봐야지 했는데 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 <laughs>
그냥 어렸을 때부터 나는 대학교를 들어가면 걸스 힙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laughs> 근데 고등학교 때는 부모님이 그런 뭐 학교 댄스 동아리 이런 거 반대해가지고 못 해가지고 대학교 들어가면 무조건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어.
그때는 왜 반대?
공부하라고.
뭐 잘한다고 말하지 못해도 좋아하니까 열심히 했던 건데 뭐 그게 이 학년이 된다고 달라지진 않다고 생각해. 그래서 뭐 기회가 있으면 춤을 추겠지만 이제 뭐 내가 뭐 전적으로 맡아서 부담까지 지울 만큼 내가 시간이 많은 것도 아니고.
일, 이 학년 때는 엄청 많이 했고 무대도 더 많이 할수록 좋겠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또 그게 그렇게 달려오다 보니까 이젠 또 힘든, 약간 힘이 든 시기가 온 거야. 그래서 춤 영상을 보면 다시 추고 싶긴 한데 또 막상 가, 하러 가려고 하면 약간 부담이 되는 그런 거 있어서 조금 아, 가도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그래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안, 춤을 안 춘 지 오래됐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몸이 굳고 내 춤.
쌤 뭐해? 조명 스텝?
난 조명 스텝 하고 싶어.
아, 현영 언니가 옛- 옛날에 하던 거. 대박. 그래도 부럽다. 계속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짠내나게 나오게.
슬퍼.
야, 그럼 소리도 들리는 거야?
뭐?
우리 대화하는 거 소리 줄였으니까.
들리지, 들리지.
괜찮아. 내 집 알아서 위험한 거 커트해줄게.
확 다 조명 올리면 마지막에 확 터지겠지.
응.
환하게. 그래, 그게 힙합 다음에 막, 막곡이 딱 그렇게.
응, 이거, 이거.
응, 그래서 썬더?
우리 썬더 하면.
어, 맞아. 슉 해서 슉슉슉 나와서 thunder thunder.
어, 푸사, 푸사감이다, 푸사감.
그래서 완전 이제 마지막으로 약간 존나 신나야 돼. 내가 여, 그 제안했을 때 어떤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
아, 나 뭐, 아, 나는 처음에 재현이가 갑자기 예지가 나한테 할 말이 있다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 어, 예지가 나한테 부탁할 게 있으면 영상밖에 없지 않나?
맞아.
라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약간 기대하고 갔어.
아, 진짜?
<laughs> 어, 아, 그냥 그 말 할 것 같았어. 그래서 와, 재밌겠다.
아.
왜냐면 내가 하고 싶었거든? 뭔가 영상 해보고
도 해보고 싶어.
춤 영상.
어, 실제로도. 뭐 그렇게 내가 그냥 그나마 지금 해본 게 이거 하나니까 춤 영상부터 시작해서 뭐 점점 다른 것도 해볼 수 있고, 약간 나도 춤추는 거 좋아하고 안무 짜고 퍼포먼스 영상 찍는 거를 해보고 싶으니까 안 그래도 요즘 영상에 관심도 생기고 지금 해봤던 거를 바탕으로 해서 한번 나도 도전을 해보고 약간 그거를 시작으로 해서 좀 좀 다른 것들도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들게 만들어준 음, 기회였어.
음. 왔다 갔다.
일단 한번 다시 해볼게.
이름 정말 미안한데 혼자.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들어가면 빨리 들어가.
한 곳, 뭐랄까, 한 시야에서만 찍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고 포인트 주고 싶은 부분은 포인트로 찍고 이러니까 그게 재밌었어.
어, 맞아. 음, 응.
그리고 휴학생이긴 하지만 근데 뭐 친했던 친구들, 우리 기수 친구들하고 다 같이 춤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자. 그냥 영상으로 남기고 싶은 마음에 그냥 나도 내 모습 한 번도 제대로 본 적도 없고 그래서 그냥 나도 먼저 제안해줘서 되게 고마웠어. 그냥 그래서 같이 했지. 그리고 예지도 너도 동아리 나갔잖아 중간에. 그래서 너랑도 춤 춰본 게 거의 일 년 이상 다 돼가니까 둘이 한번 다시 춰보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서부터야. 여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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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약간 춤 약간 덕질이랑 비슷한 것 같아.
아, 진짜?
어, 뭔가 돈을 들여서라도 뭔가를 하고 싶고, 어, 그냥 약간 계속 계속 영상 찾아보고 하는 거 보면
음, 평소엔 어떨지 몰라도 그 순간만큼은 그냥 되게 행복하니까 그냥 그것 때문에 그 잠깐의 행복함이라도 느끼기 위해서 몇 달 동안 준비하고 이러는 거 아닐까. 그래서 공연도 똑같은 것 같아. 공연이랑 되게 다르게 그냥 내 모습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볼 수 있다는 것도 신기했고 좀 부족한 부분들이 영상 촬영하면서 보정될 수 있는 것도 신기했고.
진짜 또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진짜 신기하고 좋았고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시간 조금만 투자해서 이렇게 투자해서 이렇게 예쁘게 남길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한 거라서 되게 하는 내내 막 다른 거에 치이다가 이걸 하러 오면 그래도 좀 막 움직 평소에 막 앉아서 막 이러고 있다가 <laughs> 움직이러 오면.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anted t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 You cross the line, and it's time to say F you. What's the point in saying that when you know how I'll react? You think you can just take it back, but shit just don't work like that. You're the drug that I'm addicted to, and I want you so bad. Guess I'm stuck with you, and that's that. Cause when it all falls down, then whatever. When it don't work out for the better, if it just ain't right and it's time to say goodbye. When it all falls down, when it all falls down, I'll be fine. I'll be fine. You're the drug that I'm addicted to, And I want you so bad, but I'll be fine. I'll be fine. And that's that.
Run. Run. Run.
Just a young gun with a quick fuse. I was uptight, wanna let loose. I was dreaming of bigger things and wanna leave my old life behind. Not a yes sir, not a follower. Fit the box, fit the mold, have a seat in the foyer. Take a number. I was lightning before the thunder.
Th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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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under,
Thunder, thunder, thunder, thunder, thunder. Thunder, feel the thunder. Lightning and the thunder. Thunder, feel the thunder. Lightning and the thunder. Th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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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under.